지금부터 한자풀이를 단순하게 풀이하는 것이 아니라 어원을 적용하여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흙토 열십 플러스 하나일. 하나일은 땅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땅 위에 많은 것이 자라고 성장할 수 있는 것은 흙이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흙토. 이 번 선비사 열십 플러스 하나일. 열 명의 사람보다도 한 명의 사람이 더 낫다는 것을 의미하는 선비. 옛날에 그 학업을 많이 하는 선비는 천문을 읽기도 했습니다. 삼 번 임금왕. 흙토 위에 한일입니다. 땅 위에 첫 번째는 임금이다. 임금이 되면 모든 재산과 땅, 지구의 땅 위에 있는 모든 것을 가질 수 있는 최고의 주인은 임금이라는 뜻이죠. 사 번 구슬옥. 임금왕 플러스 불동주. 불동이란 말은 오른편에 보면 양초 위에 불꽃이 보이죠. 저게 불동주입니다. 그래서 임금이 가지고 있는데 불똥처럼 반짝이고 있는 것은 구슬, 구슬 중에도 보배란 뜻입니다. 그래서 보배옥 됩니다. 오 번 완전할 전. 사람이 임금이 되었으니까 모든 것을 다 가졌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완전할 전이 됩니다. 육 번 성김 또는 검, 검이죠. 완전할 전 플러스 불동주가 두 개 돼 있죠. 완전히 불똥처럼 반짝이는 것은 이십사 케이 순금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검, 검입니다. 칠 번은 칠 번, 팔 번, 구 번은 우리가 잘 알고, 잘 알고 있는 올림픽 경기대회나 운동 경기 때 수여하는 금은동을 한번 풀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금금은 설명이 되었고, 은 할 때 은, 은자는 금금 플러스 거칠간입니다. 자, 우측의 그림을 보면 광부가 있고 금은동이 묻혀 있습니다. 그러면은 광부가 금은동 중에서 어느 것을 가장 먼저 캘 것인가? 당연히 금을 캐겠죠. 금을 다 캐고 나면 다시 은을 캔다는 뜻입니다. 금이 끝나면은 은을 캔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은은자가 됩니다. 구 번 구리동. 금 플러스 한 가지 동이죠. 금과 같은 색깔을 가지고 있는 것이 구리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구리동이 됩니다. 십 번 지킬국 나라국입니다. 사람인 플러스 한일 플러스 창과 플러스 애운담위. 애운담위는 에워사다라는 뜻입니다. 사람들을 한 곳에 모아놓고 에워싸서 창으로 지킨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지킬국 나라국입니다. 십일 번 역사사 기록할 삼이다. 사람인 플러스 가운데 중이죠. 사람은 역사를 기록할 때에는 중립적인 측면에서 기록을 해야 된다. 그래서 역사사 기록할 사입니다. 사람은 가운데 입장에서 중립적인 차원에서 그를 역사를 기록해야 된다는 뜻입니다. 십이 번은 코끼리상. 돼지시 플러스 가운데 중 플러스 안을 봅니다. 돼지를 가운데 살포시 안으면은 코끼리의 느낌이 온다는 뜻입니다. 코끼리나 돼지는 배 부분을 보면 비슷하죠. 이때는 눈으로 본다는 뜻이 아니고 눈을 가리고 눈을 감고 손으로 만져본다는 의미로 해석하면 가장 적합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